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아주 특별한 문서입니다. 바로 한 개인을 위한 기독교 기도문인데요. 이게 언뜻 보면 굉장히 사적인 내용 같지만 사실은 그 안에 담긴 세계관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들여다볼 수 있는 어, 아주 흥미로운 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맞아요. 개인의 기도이지만 그 안에는 거대한 사상체계가 녹아있죠.
그래서 저희의 이번 탐구 미션은 명확합니다. 이 기도문 텍스트를 통해서요, 한 종교적인 관점이 인간의 고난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그리고 또 다른 한 사람의 삶을 바꾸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이는지 그 내밀한 작동 방식을 한번 이해해 보는 겁니다.
네, 특히 이 문서에 자주 나오는 태신자라는 단어가 핵심 키워드가 될 것 같네요.
아, 맞아요. 태신자. 이게 문맥을 보니까 믿음을 갖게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해주는 대상, 그러니까 이 기도의 목표가 되는 특정 인물을 가리키는 용어더라고요. 자, 그럼 이 기도문이 펼쳐놓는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 문서의 첫 부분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우리 삶에는 누구에게나 피할 수 없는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네, 아주 보편적인 이야기로 문을 열죠.
그러면서 마음이 찢어질 듯한 시간, 앞이 보이지 않는 터널 같은 어, 정말 감성적인 표현을 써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 왜 저입니까? 라는 질문에 도달한다고 말하는데 어떤 교리를 설명하기 전에 이런 감정에서부터 출발하는 점이 굉장히 흥미롭네요.
네, 바로 그게 이 문서의 접근 방식에서 가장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논리나 교리를 먼저 내세우는 게 아니라 인간의 가장 보편적이고 근원적인 경험, 바로 고통으로 문을 열잖아요.
하, 그렇죠.
그래서 누구든 아, 이건 내 얘기일 수 있겠다 하고 감정적으로 연결될 여지를 먼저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곧바로 성경 속 믿음의 인물들도 우리와 같은 길을 걸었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고통이 결코 당신 혼자만 겪는 이상한 일이 아니라고 안심시켜주죠.
아, 고난을 겪는 게 나 혼자만이 아니라는 위로를 주는 거군요.
네, 고난을 문제가 아니라 일종의 과정으로 재정의하는 그 첫 번째 단계인 셈입니다.
고난을 과정으로 재정의해야 한다. 흥미로운데요. 그렇다면 그 과정의 끝에 있는 해답은 뭘까요? 문서를 보면 그 고난 속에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되었다고 말하는데요. 솔직히 하나님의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된다는 이 표현이 음, 약간은 추상적으로 들리거든요.
네, 그럴 수 있죠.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걸까요? 그냥 뭐 해피엔딩을 맞이한다 이런 뜻은 아닐 것 같은데요?
아주 좋은 질문이세요. 그게 바로 이 문서의 핵심 신학적 주장하고 연결이 돼요. 여기서 말하는 주인공은 말씀하신 대로 내 뜻대로 모든 게 이루어지는 그런 행복한 결말을 맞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 역시 그런가요?
네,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고난을 통해서 아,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하는 그 한계에 부딪혔을 때 비로소 나라는 주인공이 퇴장하고 하나님이 내 삶의 진짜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그런 이야기로 전환된다는 의미입니다.
아,
문서에 인용된 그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이 이걸 정확히 보여주거든요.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 그러니까 내 이야기의 좌절이 역설적으로 더 큰 이야기의 시작점이 된다. 이런 세계관이군요.
맞습니다. 고통이라는 사건이 나 자신을 의지하던 상태에서 신을 의지하는 상태로 전환시키는 일종의 스위치 역할을 하는 거죠.
듣고 보니 문서 곳곳에서 의지한다는 말이 정말 계속 강조되고 있어요. 시편 오십육 편에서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라고 하고, 또 이십오 편에서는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않게 하시고 라고 하죠. 이 의지라는 행위 자체가 이 세계관의 핵심 동작인 것 같네요.
정확합니다. 의지가 바로 키워드예요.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단순히 나는 신이 있다고 믿어 라고 머리로 동의하는 그런 지적인 활동을 넘어서는 개념이거든요.
네네.
이 구절들에서 볼 수 있듯이 믿음은 특히 내가 무력하고 불안할 때 더 높은 존재에게 나를 적극적으로 맡기는 관계적인 행동 그 자체를 의미해요.
관계적인 행동이요?
네. 그래서 문서에서도 기도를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능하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믿는 행위라고 정의하잖아요. 기도가 나의 강함을 증명하는 시간이 아니라 반대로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절대적인 힘에 기대는 행위라는 거죠.
어, 의지라는 게 관계적인 행동이라는 설명이 확 와닿네요. 좋습니다. 이처럼 거대하고 보편적인 틀, 그러니까 고난은 우리를 신에게 의지하게 만든다는 이 프레임이 있다는 건 이제 알겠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 문서가 이 거대한 이론을 단 한 사람, 김정아라는 분에게 정말 레이저처럼 집중해서 적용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맞아요. 바로 그 지점이죠. 이론이 지극히 개인적인 실천으로 넘어가는 지점.
여기서부터 이 문서의 진짜 목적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기도의 시작부터 분위기가 굉장히 진지해요. 기도하는 사람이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신의 마음을 본받게 해달라고 청하면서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스스로 다짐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그리고 바로 이런 고백을 해요. 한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은 저의 능력 밖의 일입니다. 이 고백이 참 의미심장하게 들리네요.
방금 우리가 이야기했던 그 자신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원칙이 여기서 그대로 적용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이 기도자에게 전도라는 행위는 내가 가진 논리나 설득의 기술로 상대를 이기는 게 아닌 거죠. 오히려 그건 내 능력 밖의 일이라고 선언하고 그 변화의 주도권을 온전히 신에게 넘기는 행위인 겁니다.
아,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건 신만이 할 수 있다는 믿음?
네, 그 믿음이 아주 깊게 깔려 있는 거죠.
그 믿음을 바탕으로 김정아 씨의 현재 상태를 진단하는데, 와, 표현이 정말 직설적이에요.
그녀가 세상을 의지하고 자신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라고 하면서 그 모습을 참으로 마음 아프고 그 영혼이 불쌍하다고 표현하거든요.
그렇죠. 꽤 강한 어조죠. 본인이 듣는다면 정말 충격적일 수 있는 말이잖아요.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면서 불쌍하다고 말하는 건 이 세계관이 세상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세속적인 기준에서는 아주 성공하고 행복한 사람일지라도 이 관점에서는 불쌍한 영혼이 될 수 있다는 거니까요. 이 문서가 세상을 보는 방식은 아주 뚜렷한 이분법적 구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분법적 구도요?
네. 한쪽에는 세상과 자신을 의지하는 삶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있는 거죠. 그리고 전자를 비극으로, 후자를 진정한 축복으로 규정합니다.
아,
따라서 이 기도문에서 불쌍하다는 표현은 뭐 인격적인 모욕이라기보다는 축복의 길이 아닌 비극의 길에 서 있는 상태에 대한 안타까움의 표현인 셈이죠.
그렇군요.
와 같습니다.
비극에서 축복으로 옮겨달라는 요청서라. 그래서인지 요청사항들이 굉장히 구체적이고 체계적이에요. 첫 번째 요청부터 살펴보면 단순히 교회에 나오게 해주세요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싶은 마음을 그녀의 마음밭에 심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행동 이전에 그 행동을 유발하는 가장 근원적인 마음, 즉 동기 자체를 바꿔달라는 거잖아요.
네. 사람의 가장 깊은 내면, 그 의지의 영역을 터치해달라는 요청이죠. 외부적인 변화가 아니라 내부적인, 근본적인 변화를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청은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면서 굉장히 구체적인 행동 지침들을 나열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명령을 지키고 목소리를 듣고 섬기고 의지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요.
네, 아주 구체적이죠.
그러면서 이 행동들이 결국 신이 약속한 복으로 이어진다고 말하죠. 이건 뭐랄까 새건 삶의 매뉴얼을 그녀에게 심어달라는 것처럼 들리네요.
맞습니다. 첫 번째가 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동기의 변화였다면 두 번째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행동 방식의 변화를 요구하는 거죠.
아, 동기와 행동.
네, 추상적인 믿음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는 그런 신앙을 갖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요청에서 이 기도의 스케일이 정말 커지는 것 같아요. 이 세상의 삶에만 집착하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게 하옵소서.
네.
이건 가치관의 완전한 재설계를 요구하는 거잖아요. 지금 발 딛고 있는 이 삶 너머에 영원이라는 새로운 시간 개념을 받아들이고 그걸 인생의 최종 목표로 삼게 해달라는 거니까요.
정확합니다. 이 세 가지 요청을 종합하면 이건 한 사람의 인생 운영체제, 그러니까 오에스를 완전히 새로 설치해달라는 요청이나 다름없어요.
와, 이 인생 운영 체제를 새로 설치해달라는 요청.
네. 첫째, 욕망의 방향을 바꾸는 동기의 전환.
둘째, 살아가는 방식을 바꾸는 행동의 전환. 그리고 셋째, 시간과 세계를 보는 눈을 바꾸는 관점의 전환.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한 사람의 세계관을 정말 뿌리부터 바꾸려는 굉장히 거대한 프로젝트인 셈이죠.
와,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자, 오늘 우리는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기도문 하나를 정말 깊숙이 들여다봤습니다. 보편적인 고난이라는 문제에서 시작해서 그 해답을 신에 대한 의지에서 찾고 그 거대한 프레임을 김정화라는 한 사람에게 적용하는 과정을 쭉 따라가 봤네요.
네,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을 한번 정리해보자면 이렇겠네요. 이 문서는 기독교의 전도 방식 중에서도 음, 논쟁이나 설득이 아니라 중보기도라는 보이지 않는 행위에 집중하는 형태를 보여줍니다.
네네, 중보기도.
한 사람의 근본적인 변화는 인간의 노력이 아닌 신의 개입으로만 가능하다는 믿음이 그 중심에 있죠. 여기서 핵심적인 개념이 바로 태신자인데, 이건 불특정 다수가 아닌 특정 한 사람을 딱 정해놓고 그 사람의 인생 운영체제가 자기 의존에서 신의존으로 완전히 리부팅 되기를 체계적으로 기도하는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청취자께서도 이 문서에 담긴 생각의 흐름을 더 깊이 이해하고 싶어서 저희에게 공유해 주셨는데요. 오늘 대화를 통해서 이 세계관이 인생의 고난을 실패가 아니라 의미 있는 전환점으로 바라보는 방식, 그리고 자기 자신을 믿는 삶과 신을 믿는 삶을 얼마나 뚜렷하게 대조시키는지, 마지막으로 한 사람의 영적인 변화를 위해 얼마나 깊고 개인적인 에너지를 쏟아붓는지를 함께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한 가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이 기도는 명백히 김정화 씨를 위한 것이지만 정작 그녀가 듣는 것을 전제로 쓰이지 않았어요. 이건 오직 기도자와 신 사이의 은밀한 대화죠.
그렇죠.
여기서 흥미로운 질문이 떠올라요. 우리가 누군가의 신념을 이해하려고 할 때 그가 세상에 공개적으로 외치는 선언이 아니라 그가 자신의 절대자 앞에서 가장 솔직하게 털어놓는 내밀한 대화를 엿볼 수 있다면 우리의 이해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어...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지만 동시에 깊은 관계는 희미해져가는 이 시대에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한 사람의 근본적인 변화를 위해 쏟아붓는 집중된 염원과 에너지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 질문을 청취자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탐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